법무법인 평안의 윤정섭 변호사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독수과실 이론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독수과실 이론 및 제한에 관한 우리 대법원의 입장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고, 독수과실 이론 및 제한에 관한 네 가지 대법원의 판례에 관해서 사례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920년대부터 발달된 미국 연방대법원의 독수과실 이론을 우리 대법원은 인정을 할까요? 인정을 합니다. 언제부터? 2007년부터입니다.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대법원은 2007년도에 압수수색과 관련된 획기적인 판결을 선고를 하게 됩니다. 2007도 3061 판결입니다. 그 유명한 김태환 제주지사 사건 판결입니다. 대법원은 2007년 김태환 제주지사 사건 판결 이전에 압수수색에 관해서 형상불변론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압수수색과 관련된 형상불변론이 뭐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살인사건이 발생을 했어요. 근데 살인 흉기가 발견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경찰이 피의자를 고문을 해서 살인 흉기 위치를 알아내고 거기 가서 살인 흉기를 발견을 하게 됩니다. 대법원이 2007년 김태환 제주지사 사건 판결 이전에 취한 형상불변론은 뭐냐? 비록 피의자에 대한 고문이라는 위법한 수사를 통해서 살인 흉기를 발견을 했지만 위법한 수사와 살인 흉기 자체는 다른 거 아니냐? 위법하게 살인 흉기를 발견을 했다 하더라도 살인 흉기가 형상이 변하느냐? 위법하게 획득한 살인 흉기와 적법하게 획득한 살인 흉기가 사물의 형상이 다르느냐? 아니야. 형상은 똑같아. 그러니까 위법한 절차에 의해서 획득한 살인 흉기라 하더라도 형상은 불변하기 때문에 증거능력이 있어. 이런 입장을 취해왔다라는 겁니다. 대법원은 2007년 김태환 제주지사 사건 판결에서 전원합의체를 통해서 뭐라고 판시를 하고 있냐면, 절차 조항에 따르지 않는 수사기관의 압수수색을 억제하고 재발을 방지하는 가장 효과적이고 확실한 대응책은 이를 통해서 수집한 증거는 물론 이를 기초로 하여 획득한 2차적 증거를 유죄 증거 인정의 증거로 삼을 수 없도록 하는 것이다. 이렇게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형상불변론에 의하면 위법하게 수집한 증거라 하더라도 형상은 불변하기 때문에 증거능력이 있다라고 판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대법원은 2007년 김태환 제주지사 전원합의체 판결에서는 위법하게 수집한 증거의 증거능력을 계속 인정해버리면 수사기관의 위법한 증거 수집을 막을 도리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법한 수사기관의 압수수색을 억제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이고 확실한 대응책은 위법 수집 증거의 증거 능력을 배제해버리는 것이다 라는 것이 대법원의 전원합의체 판결 요지라는 겁니다. 아까 예로 되돌아가 보면 피의자를 고문해서 획득하게 된 피해자의 사체 자체는 증거 능력이 없다라는 겁니다. 2007년 김태환 제주지사 사건 판결에서 대법원은 위법수집 배제의 법칙을 선언하고 있을 뿐만이 아니고 독수과실 이론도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절차 조항에 따르지 않는 수사기관의 압수수색을 억제하고 재발을 방지하는 가장 효과적이고 확실한 대응책은 이를 통해서 수집한 증거의 증거능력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다. 이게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을 선언한 것이고요. 1차적 증거인 위법 수집 증거의 증거 능력을 인정하지 않으면 물론 이를 기초로 해서 획득한 2차적 증거를 유죄 인정의 증거로 삼을 수 없도록 하는 것이다. 이게 독수과실 이론을 인정하는 선언인 것입니다. 근데 대법원은 2007년 김태환 제주지사 사건에서 독수과실 이론의 제한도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판시를 하고 있냐면 절차에 따르지 아니한 증거 수집과 2차적 증거 수집 사이의 인과관계 희석 또는 단절 여부를 중심으로 2차적 증거 수집과 관련된 모든 사정을 전체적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예외적인 경우에는 유죄 인정의 증거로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판시하고 있거든요. 김태환 제주지사 사건에서 저번에 제가 말씀드린 미국 연방대법원의 인과관계 희석론을 대표적으로 설시를 하고 있습니다. 인과관계 희석 또는 단절 여부를 중심으로 해서 2차적 증거 수집과 관련된 모든 사정을 전체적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예외적인 경우에는 위법 수집 증거의 파생 증거라 하더라도 유죄 인정의 증거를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즉 대법원은 2007년 김태환 제주지사 사건 전원합의체 판결에서 위법수집 배제의 원칙 그리고 독수과실 이론 뿐만이 아니고 독수과실 이론의 제한 이론도 같이 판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독수과실 이론 및 제한에 관한 대법원의 네 가지 판례를 사안 중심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진술거부권 미고지 후 자백을 기초로 확보한 증거의 증거능력에 관한 판례입니다. 2008도 11437 판결입니다. 사안을 한번 볼까요? 강도 사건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경찰이 피고인에게 진술거부권을 고지하지 않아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야, 그거 너 자백해. 그래야 너한테 도움이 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피고인이 강도 범행을 자백을 하고 피고인하고 같이 피고인 집에 가서 피해 물품인 손가방을 임의로 제출을 받게 됩니다. 이후에 경찰, 검찰 신문 시에 진술 거부권이 적법하게 고지가 되고 피고인은 계속 강도 범행을 자백을 하게 됩니다. 이 사건에서 쟁점은 피고인한테 진술거부권 고지하지 않고 이끌어낸 자백, 이게 1차 위법 수집 증거가 됩니다. 이것은 증거능력이 없다라는 것이 대법원의 일관된 판결인데, 이 사건에서 이게 쟁점이 아닙니다. 그 이후에 이 자백을 토대로 수집한 피해물품 손가방, 이게 독수과실이잖아요. 이 독수과실이 증거능력이 있는가라는 것이 쟁점이 되겠습니다. 대법원 결론적으로 독수과실인 피해물품 손가방은 증거능력이 있다라고 판시를 합니다. 뭐라고 하는지 들어볼까요? 대법원은 첫 번째, 진술거부권을 고지하지 않은 것은 수사기관의 실수다. 이후 진술거부권 고지에서 잘못을 시정했다. 자, 이거는 미국 연방대법원이 말하는 선의의 신뢰 이론하고 아주 유사하죠. 그리고 대법원은 피고인이 변호인 조력을 받은 후로부터 상당한 시간이 경과하였음에도 자발적으로 자백하고 있다. 자, 이것은 미국 연방대법원의 인과관계 희석 이론에 해당하죠. 그리고 피고인의 자백과 독립된 피해자의 증언, 손가방 피해자가 법정에 나와서 증언을 했거든요. 자, 이거는 미국 연방대법원의 독립된 증거원 이론하고 유사하죠. 이걸 고려하면 2차적 증거인 피해물품 손가방은 증거능력이 있다라고 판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즉, 이 사안에서 우리 대법원은 미국 연방대법원의 선의의 신뢰 이론, 인과관계 희석 이론, 그리고 독립된 증거원 이론을 근거로 해서 2차적 증거인 피해물품 손가방이 증거능력이 있다, 이렇게 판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 대법원 판례는 위법한 체포 후 음주 측정 결과의 증거능력에 관한 2010도 2094 판결입니다. 자, 상황을 한번 볼까요? 피고인이 운전하다가 접촉사고를 냅니다. 그래서 출동한 경찰관들이 피고인에게 지구대로 갑시다, 이렇게 요구했는데 피고인이 거절을 해요. 그러니까 출동한 경찰관 4명이 어떻게 했냐면 미란다 원칙 고지도 안 해요. 피고인 팔다리를 각각 잡아가지고 강제로 순찰차에 태워서 지구대로 데려갑니다. 또 지구대에서 경찰관이 피고인한테 후 부세요 이러면서 음주 측정을 요구를 하니까 피고인이 음주 측정을 거부를 해요. 그러니까 경찰관이 음주 측정 계속 이렇게 거부하면 구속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경고를 하니까 피고인이 음주 측정에 응했는데 그 결과가 혈중 알코올 농도 0.130%가 나왔습니다. 음주 측정하고 나서 경찰관은 피고인한테 집에 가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피고인이 집에 안 가고 뭘 요구를 했냐면, 나 음주 측정 결과 인정할 수 없어요. 채혈해 주세요. 이렇게 채혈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인근 병원에서 채혈을 했는데 그 결과 혈중 알코올 농도가 0.142%가 나왔습니다. 이 사건의 쟁점은 미란다 원칙 고지하지도 않고 체포한다는 말도 하지 않고 한 위법한 체포하에서 이루어진 호흡 측정 결과, 그리고 석방 이후에 피고인의 요구로 이루어진 채혈 결과에 증거 능력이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자, 이 사건을 잘 들여다보면 위법한 체포 이후에 지구대에서 행해진 호흡 측정 결과는 호흡 측정 응하지 않으면 구속된다라는 경찰관의 압박하에서 이루어진 것이니까 위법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채혈 결과는 어떻습니까? 채혈 결과는 피고인이 요구했잖아요. 그리고 피고인이 자발적으로 혈액을 제공을 해서 이루어진 결과지 않습니까? 그래서 언뜻 보면 인과관계 희석 내지는 단절 이론이 적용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호흡 측정 결과 그리고 채혈 결과 공히 증거 능력이 없다라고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대부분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위법한 강제연행 상태에서 호흡 측정 방법에 의한 음주 측정을 한 다음 강제연행 상태로부터 시간적 장소적으로 단절되었다고 볼 수도 없고 피의자의 심적 상태 또한 강제연행 상태로부터 완전히 벗어났다고 볼 수 없는 상황에서 피의자와 호흡 측정 결과에 대한 탄핵을 하기 위해서 스스로 혈액 채취 방법에 의한 측정을 할 것을 요구하여 혈액 채취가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그 사이에 위법한 체포 상태에 의한 영향이 완전하게 배제되고 피의자의 의사결정의 자유가 확실하게 보장되었다고 볼만한 다른 사정이 개입되지 않은 이상 불법 체포와 증거 수집 사이의 인과관계가 단절된 것으로 볼 수 없다. 이렇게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러한 혈액 채취에 의한 측정 결과 역시 유죄 인정의 증거로 쓸 수 없다고 보아야 한다. 그리고 이는 수사기관이 위법한 체포 상태를 이용해서 증거를 수집하는 등의 행위를 효과적으로 억제하기 위한 것이므로 피고인이나 변호인이 이를 증거로 함에 동의하였다 하여도 달리 볼 것은 아니다. 이렇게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즉 대부분 이 판결을 통해서 피고인 측이 독수과실을 동의하였다 하더라도 증거능력이 부여될 수 없다라고 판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로 위법한 체포 후 마약 감정 결과의 증거능력에 관해서 판시하고 있는 2012도 13611 판결에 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고를 받고 경찰이 모텔에 출동을 합니다. 근데 피고인을 보니까 이상해요. 안절부절 못하면서 막 바지하고 막 팬티 뭐 내리고 이상한 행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경찰이 피고인을 끌고 가려고 해요. 그러니까 피고인이 영장 없으면 안 가겠다 이렇게 막 버티는데도 불구하고 경찰이 미란다 원칙 고지도 하지 않고 피고인을 강제로 경찰서로 연행을 해서 채뇨를 합니다. 자, 이게 1차 채뇨입니다. 그 결과 메스암페타민 양성 반응이 나오죠. 그러니까 경찰이 피고인을 긴급 체포하고 구속영장하고 피고인 신체에 대해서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아가지고 피고인 채뇨를 합니다. 자, 2차 채뇨입니다. 그리고 모발 채취한 결과 메스암페타민 양성 반응이 나옵니다. 자, 이 사건에서는 증거가 크게 뭐 세 가지죠. 그죠? 1차 채뇨 결과, 그리고 2차 채뇨 결과, 그리고 모발 검사 결과지 않습니까? 이 사건에서는 1차 채뇨하고 2차 채뇨 모발 검사가 분리가 될 수가 있습니다. 1차 채뇨는 피고인에게 미란다 원칙 고지하지도 않고 체포하겠다고 말하지도 않고 체포한 위법한 체포하에서 이루어진 채뇨죠. 근데 2차 채뇨하고 모발 채취는 좀 달라요. 압수수색 영장을 가지고 한 채뇨 및 모발 채취지 않습니까? 자, 이것이 각 증거 능력이 있는가가 이 사건에 있어 쟁점이 되겠습니다. 대법원이 어떻게 판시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1차 채뇨 결과는 위법한 체포하에서의 채뇨이므로 증거 능력이 없다, 이렇게 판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2차 채뇨하고 모발 검사 결과는 결론적으로 증거 능력이 있다라고 판시합니다. 그 이유를 한번 들어볼까요? 첫 번째, 경찰이 모텔에 출동했을 때 피고인이 이상한 행동을 했잖아요. 안절부절 못하면서 뭐 바지 내리고 팬티 내리고, 그러면 경찰은 어쨌든 그 상황에서 긴급 체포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는 미국 연방대법원의 불가피한 발견 이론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긴급 체포 상황이었고 긴급 체포했으면 적법하게 채뇨를 할 수 있었다 라는 그런 판시 내용입니다. 두 번째, 어쨌든 이후에 법원의 영장에 의해서 2차 채뇨가 이루어지고 모발 채취가 이루어졌지 않느냐. 자, 이거는 미국 연방대법원의 인과관계 단절 이론입니다. 세 번째, 대법원은 메스암페타민 투약 범행은 국민과 사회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관한 심각한 해악을 야기하는 중대한 범죄, 범죄의 중대성을 증거능력 인정 여부에 관한 하나의 논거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범죄가 중대하지 않고 경한 경우에는 증거능력을 부정할 수 있지만 범죄가 이렇게 아주 중대하고 심각한 경우에는 증거 능력을 부정할 수 없는 하나의 논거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안에서 대법원은 미국 연방대법원의 불가피한 발견 이론, 인과관계 단절 이론, 그리고 범죄의 중대성을 논거로 해서 독수 과실의 증거능력을 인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판례에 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위법한 압수물을 기초로 한 추가 증거의 증거능력에 관한 2012도 13607 판결에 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안을 한번 볼까요? 백화점입니다. 피고인이 백화점에서 피해자 1 소유의 여성복 한 점을 절취를 합니다. 자, 1범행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망을 가는데 실수로 피고인 점퍼를 벗어놓고 도망을 가버립니다. 출동한 경찰관이 피고인 점퍼를 뒤져보니까 신용카드 매출 점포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아가지고 신용카드에 이를 보내서 피고인의 인적사항을 알아내야 되는데 압수수색 영장 없이 신용카드 회사에 공문을 보내가지고 피고인의 인적사항을 알아내서 피고인 주거지에서 피고인을 긴급체포하게 됩니다. 그리고 긴급체포 시에 피고인의 주거지에서 피해자 이소유 구두 한 켤레를 발견합니다. 2범행이라고 하겠습니다. 이후에 구금 상태에서 피고인은 1, 2범행 모두를 자백하게 됩니다. 경찰은 피고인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신청을 했는데 구속영장이 기각됩니다. 그래서 피고인이 석방되죠. 석방 후에 피고인은 피해자 3 소유의 구두 한 켤레를 임의 제출하면서 3범행을 자백을 하게 됩니다. 피고인은 기소가 되겠죠. 기소 후에 1심 재판 2회 공판 기일에서 1, 2, 3 범행 모두를 자백합니다. 자, 이 사건에서 쟁점은 피고인 인적사항을 발견하는 데 있어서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게 신용카드 매출 전표지 않습니까? 그럼 신용카드 매출 전표를 기초로 해서 피고인 인적사항을 발견을 하기 위해서는 압수영장이 있어야 되는데 압수영장 없이 위법한 절차로 수집하게 된 피고인에 대한 인적사항을 기초로 획득한 피고인의 자백, 2, 3 범행 피해 물품 구두, 이게 증거능력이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대법원은 결론적으로 다 증거능력이 있다라고 판시를 합니다. 대법원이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첫 번째, 석방된 후 경찰 조사 및 공판 절차에서 임의로 다 자백하고 있지 않느냐. 자, 이거는 인과관계 희석 이론을 이야기하고 있죠. 두 번째, 경찰이 신용카드 회사에 공문을 보낸 것으로 보아서 경찰이 고의로 영장주의 정신을 회피하려고 한 것으로 보이지 않는다. 자, 이거는 미국 연방대법원의 선의의 신뢰 이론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1, 2, 3 범행에 관한 피해자들의 진술서가 있어요. 이거는 독립된 증거 아니냐. 이는 미국 연방대법원의 독립된 증거원 이론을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이론에 따라서 피고인의 자백, 2, 3 범행 피해 물품 구두는 증거능력이 있다. 이렇게 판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 사건에서 우리 대법원은 미국 연방대법원의 인과관계 희석 이론, 선의의 신뢰 이론, 그리고 독립된 증거 이론에 따라서 독수과실들의 증거능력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